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콤프월드에서 무려 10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많은 판매고를 올린 저소음 무오일 4극 웨이브 콤프레샤입니다. 4극 웨이브 콤프레샤는 웨이브 타입 콤프레샤 중 가장 적은 소음, 가장 높은 정숙성을 자랑하는 콤프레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10년이란 기간 동안 판매를 하면서 얻은 데이터 값을 바탕으로 제품 개선을 꾸준히 한 결과 현재 판매되는 제품은 매우 신뢰도 높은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웨이브형 콤프레샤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마력별, 두 번째, 탱크 용량별, 세 번째는 탱크 재질별로 분류가 됩니다. 콤프월드에서 생산하는 웨이브형 콤프레샤 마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어 생산량 기준으로 마력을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웨이브형이나 휴대용 벨트식 콤프레샤를 선택하실 때 소비자분들에게 혼동을 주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콤프레샤 선정 시 사용 용도 및 사용 압력, 분당 에어 소모량을 감안해서 콤프레샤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제품을 선정해야 제품을 잘못 선정하는 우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콤프월드의 콤프레샤 마력은 크게 1마력부터 6.5마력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마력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2.5마력, 3마력, 헤드가 2개인 4.5마력, 헤드가 3개인 6.5마력. 이 펌프 수의 수량에 따라서 마력이 결정된다고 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루미늄 탱크 콤프레샤입니다. 알루미늄 탱크는 자석으로 이렇게 붙여봐도 탱크에 자석이 붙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철탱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석이 바로 이렇게 붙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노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지만 페인트를 벗겨놓으면 이와 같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으로 붙여보면 붙지가 않습니다. 철탱크 또는 스틸 탱크입니다. 철탱크로 만든 콤프레샤는 내구성이 높고 견고해서 외부 충격에 강합니다. 알루미늄 탱크에 비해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가격적인 부담이 적기 때문에 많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철탱크는 상대적으로 알루미늄에 비해서 무겁기 때문에 주로 한자리에서 고정으로 사용하실 때 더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탱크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철탱크 콤프레샤 대비 가벼운 무게로 인해서 이동이 자주 필요한 경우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로 탱크의 내부에 녹이 발생되지 않아서 압축 공기에서 녹물이나 녹가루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철탱크 대비 깨끗한 압축 공기를 사용할 수 있어서 위생적입니다. 특히 저소음 무오일 웨이브 콤프레샤는 무오일이기 때문에 알루미늄 탱크와 조합해서 사용을 하면 식품 공장이나 의료용 또는 실험실용으로 사용이 적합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콤프월드의 저소음 4극 웨이브형 콤프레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기를 저장해주는 압축 탱크, 외부의 공기를 흡입해서 공기를 압축해주는 펌프 일체형 모터, 4극 모터 일체형 펌프는 여기 보시면은 모터에 코일이 보입니다. 이 코일이 콤프월드 제품은 알루미늄 CCA 코일이 아니라 100% 동코일 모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 효율과 전기 효율이 좋아서 콤프레셔 내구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루미늄 코일로 만들어진 모터가 아닌 동코일로 만들어진 모터로 된 콤프레셔를 구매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부속은 전원 스위치 또는 자동 스위치라고 합니다. 콤프레셔가 일정 이상 압력으로 올라가게 되면 멈추고 일정 이하 압력으로 떨어지면 재작동이 되는 역할을 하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위로 당기시는 게 on, 밑으로 내리시는 게 off입니다. 콤프레셔를 처음 사용하실 때는 on으로 해놓으시면 자동으로 압력이 차면 멈추고 또 탱크 안에 압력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콤프레셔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전원 버튼을 off로 누르셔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콤프월드의 콤프레셔 제품에는 레귤레이터라는 압력 조절 장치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콤프레셔에서 나오는 압력을 이 레귤레이터 스위치를 통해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동 방식은 아날로그 타입입니다. 압력을 조절하실 때는 이 압력 조절 노브를 위로 당기셔서 돌리셔야지 좌우로 돌아가십니다. 밑으로 내리시면 락이 걸려서 돌려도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일체형 레귤레이터에는 수분 제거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반영구적 제품입니다. 압축 공기에 포함된 수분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주변 습도 환경이나 이런 게 따라서 이제 여기에 차는 물을 빼주는데, 이거 빼주실 때는 위로 눌러주시면 빠집니다. 콤프월드 제품에는 과전류 보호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콤프레셔가 전기 리드선이라든가 과열이 됐을 때 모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장치가 가동이 됩니다. 그런 경우 콤프레셔가 작동이 되지 않는데, 그런 경우에 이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콤프레셔를 다시 재가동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 클리너 또는 에어 흡입 필터라고 합니다. 이 흡입 필터의 역할은 콤프레셔 외부에 있는 먼지가 실린더 내부로 유입되는 것을 막아주며 소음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 빨대 같은 경우에는 장착을 하셔도 되고 장착을 안 하셔도 되지만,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약간의 소음이 줄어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은 에어 클리너는 제조사에 따라서 형태나 모양이 약간씩 다릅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된 에어 클리너도 있으며, 콤프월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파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철 재질로 된 아주 튼튼한 에어 클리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에어 클리너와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위쪽 방향으로 눌러서 돌려서 분해를 해주시면은 공기청정기 필터처럼 교환용 필터가 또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콤프레셔를 사용하시다가 이 에어 클리너를 분리하셔 가지고 먼지라든가 이물질이 많이 껴 있으면은 콤프레셔에 부착된 에어건으로 청소를 해주시면은 더 수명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